아주 지금 저희가 영구짓을 했죠? 지금 taming 거의 다 완료됐습니다. 간신히. 지금 사채업자님께서 코치를 많이 해주신 덕분에 좀 수월하게 저희가 영구짓 한 거, 덤앤더머짓 한 거 좀 만회를 할 수 있었어요. 사채업자님 감사합니다. 하고 뭐 기절 수치는 버려도 될 것 같고, 아, 예, 지금 정신이 없으셔. 제가 정신 지금 하나도 없어요. 하고 우리 부족님들은 다 어디 가신 거야? 이 중요한 순간에? 식사하러 가셨나? 밤 아홉 시 반인데? 설산의 taming조 전혀 지금 도움 안 되고 있고요. 예, 푸드가 오십이 하나씩 먹기 때문에 삼십만 더 줄이면은 마무리 한 입 먹고 taming 완료겠죠. 아, 바로 될 겁니다. 안장을 언제 만들 수 있냐가 문제이긴 하지만, 관건이긴 하지만 taming은 끝났네요. 요거 이십삼, 푸드 이십삼만 줄이면 됩니다. 아르젠 두 마리, narcotic 이백 개. 아유, 감사하죠. 다른 님들은 다 어디 갔어요? 다른 님들. 십칠, 십육, 십육. 자, 카운트다운 들어가나요, 이제? 호랑이님한테는 내가 고맙죠. 호랑이님이 순간 저쪽 땡초님 부족이었는지 헷갈렸던 것 뿐이에요. 딱 뭐, 먹은 게 아니라 썩었다! 다행이에요. 제가 여기 갖고 온 애들은 아직 오 분 넘게 남았어요. 다행이에요. 카운트 들어가죠. 칠. 땡초님은 비버 taming 중이라서 집에서 못 드셨고요. 그래요. 오, 사, 삼, 이, 일. 일어나라! 오, 나이스! 나이스! 자, 여러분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완전 나이스죠? 야, 이 무식하게 생긴 놈 이거 taming하느라 얼마나 개고생했냐 지금. 어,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오늘 티렉스 세 마리는 포기해요. 걔네 죽었대요. 야, 요렇게 렉, 얘 뭐냐, 얘 기가노토, 기가노토, 기가노토를 했네요. 우선은 끌고 가. 안 될 줄 알았는데, 야, 아이, 무슨 말이에요. 저희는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제우스님 어서오세요. 기가한테 그거 넣고선 무게 줄여요. 제 몸에 있는 거. 우선 얘 뱃속도 상당히 더러워. 아, 이런 거 버려, 버려. 과일 따위 다 버리고.
이 고기 왜 이리 많니? 아, 내가 잡았지? 둘리 엄마 잡았죠? 이 정도만 해도 뭐 무게 상당히 많이 줄었어요. 어, 기가는 팔로잉이 누구한테 돼 있니? 우주검님 따라가나? 하고 얘 아르젠 어디 갔죠? 아르젠? 아르젠 저기 타고 가시고요. 얘를 데리고 우선 집에 가서 장식용으로 좀 두고, 안장을 만들려면은 <clears throat> 아니다, 안장 잘하면 내일 만들 수도 있겠는데요? 오늘 철 작업만, 철 파대만 이빠이 만들어내면 될 것 같아. 그네요. 프테라로 팔로잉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가는 사이에 큼적한테 안 걸리겠지? 야, 빨리 와, 빨리 와. 앞에 렉스, 랩터. 벌써 왔어, 벌써 왔어. 겁나 빨라. 기가 겁나 빨라. 가면서 브론토 잡으면서 잡음 여 유어 타겟으로 다 잡아버리고 가요. 쟤 왜 오다 많이? 지금 우주검님이 또 팔로잉 하셨나봐요? 아, 낑겼었어, 낑겼었어, 낑겼었어. 멍청한 놈 낑겼었어. 야, 나랑 낑기지마, 나랑 낑기지마. 부비부비 싫어요. 화이트님, 저 뒤에 누구야? 이거 누구세요? 수월량? 우선은 우리가 안전하게 집에부터 갖다 놓고, 아, 둘리 엄마다, 둘리 엄마. 둘리 엄마 바치구만. 야, 경험치 좀 먹자. 야, 낑기지마, 이씨. 죄송해요. 지금 약간 제가 마음이 급해가지고. 유어 타겟. 전부 다 팔로잉. 오케이, 팔로잉. 바꿔주고요. 독화살이 좀 아깝긴 하지만. 내 사채업자님! 여기 이렇게 taming하면 될까요? 아, 여기서 이렇게 경험치 먹으면 될까요? 우선 되나 안 되나? 아예 잘못 쐈어, 잘못 쐈어, 잘못 쐈어. 야, 기가 싸워. 야, 천진난만한 표정 짓지 말고 싸워, 이 기가 새끼야. 오! 와우, 기가노토.
아, 옵션에서 Your Targeting 해놓고 망원경으로 애들 공격하게 할 수가 있죠. 한 번도 안 써봤어요. 방법 그런 게 있다고만 들었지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한번 배우겠습니다. 지금 Your Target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G 버튼인가요? 무슨 버튼이죠? 아, G 버튼 맞네? 야! 기가야. 아, 나 오늘 여러, 이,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다 뜯기고 있죠? 다 밀리죠? 약간 수월령이 저 절벽 위에서 나를 아르젠 날개로 밀고 가질 않나. 야, 여기는 학살의 순간입니다. 일로와. 기가야, 쟤네도 죽여. 공격! 야, 이 멍청한 놈아. 아, 설정하는 키가 또 그 개인별로 수정을 할 수가 있나봐요. 신기하네. 기가야, 싸우라고. 아, 잠깐만. 누가 나 때렸니? 우리 호랑이님도 죽었고요. 완전 개판이네요. 이에스씨 누르면 옵션 창에서 바꿀 수가 있어요. 아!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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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원경 집어넣고. 뭔가를 타야 돼, 뭔가를 타야 돼, 뭔가를 타야 돼, 지금. 아, 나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죽기 싫어. 놀자파크 죽었고요. 됐어. 기가 레벨업만 하면 돼요. 우측 하단 맨 우측 거요. 우측 하단 맨 우측 거. 우측 하단 맨 우측 거. 그거 요것만 끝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어. 어우, 잠깐만. 어우, 나, 나 누구한테 자꾸 맞니? 잠깐만, 나 누구한테 맞고 있니? 야, 먹어라. 아, 둘리엄마한테 맞았네. 어갈령 어서와요. 됐어, 됐어, 됐어. 딴 거 죽어도 돼. 기가만 있으면 됐지. 기가만 있으면 됐죠, 여러분. 얘는 뭐 헬스는 됐고, 밀댐. 밀댐 삼십오. 영 점 삼 올라가는데?
얘 이거 영 점 삼 올라가는데요? 얘 밀댐 올려야 되나요? 올밀댐? 그래, 올밀댐 가요. 됐어. 저도 살았고요. 뼈도 붙었고요. 기가는 전부 다 낮게 올라요. 아르젠 타고. <coughs> 아르젠. 아르젠! 야, 얘 안장 없니? 아까 나 타고 있었잖아. 아, 누가 타고 있구나. 저기 아르젠 비어있는 거. 푸테라브 다시 taming하면 됩니다. 놀자님한테는 죄송하지만 다시 taming하면 됩니다. 아르젠 이십칠짜리 살려보네요. 네, 알겠습니다. G! 공격해, 기가야! 원도, 원드로님 어서오세요. 기가 왜 못와, 얘. 올라온 거니? 싸우라고, 이 멍청한 놈아. 야, 얘 경험치 밭이야. 안전빵으로 집에 먼저 가나요? 아, 얘 싸울 생각을 안 한다. 흥미를 잃었나봐요. 점이라고요? 점? 아까 G 버튼으로도 먹혔는데? 어딨어? 여기 가운데 두고. 아, 얘, 아, 브론토, 브론토. 점. 어, 점인가 보네? 어, 점이네요. 점, 점, 점. 며칠 전에 저한테 G라고 설명해 주신 분이 누굴까요? 우선 안전하게 집으로 갑시다. 집으로. 횃불도 켜고. 기가 있어. 됐어. 무서울 거 없어. 여기서 약간 외편으로 강 하나 건너가면 되죠. 요 방향. 브이오씨티님 안녕하세요. 씨티브이님. 빨리 우선 집에 가가지고 안전하게 기가를 두고 푸테라부터 시작해서 뭐 필요한 거 우선 taming 하고요. 낑기지 마라 기가야. 간님은 아닐 거예요. 누군가 어제 G버튼이라고 설명을 해주셨던 분이 있는데 그저껜가? 요 건너서 저 뒤편이 우리 집 맞니? 아닌 것 같은데?
맞겠지? 기가 하나 있으면 레벨업이야. 알파 잡으면 다 경치 오르니까. 그래요. 기가. 아, 오늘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우연찮게 기가까지 했네요. 큰머리가님 어서오세요. 화나면 어찌해야 될지. 화 안 나게 해야죠. 달래줘야지. 우리 집 뒷산이 이랬나? 기가 버렸어요? 기가 어디 갔어? 그대로 왔던 길 다시 가면 돼요. 뒤에서 우주검님이, 아, 호랑이님이 쫓아오고 계셨는데 여기 늪지대에서 잃어버렸나? 어디 갔니? 설마. 야, 마지막까지 이렇게 코미디로 가지 말자. 얘인가? 모스모스 맘모스. 아, 기린이, 기린이. 저 호랑이님 기가노토 데리고 계세요? 호랑이님이 데리고 계신가요? 아, 호랑이님 아까 죽었어요? 얘 어디 갔어? 아, 얘가 워낙에 빨리 <laughs> 쫓아오니까 그냥 갔었죠. 찾으면 돼요. 찾으면 됩니다, 여러분. 아, 뭐 찾는 게 뭐가 어렵다고. 야, 이거 마지막 그 순간까지 덤앤더머 짓 하고 있네. 아, 스태미너, 스태미너, 씨. 아, 금방 찾습니다. 방송 개꿀잼. 우리님들은 꼭 내가 실수하는 걸 좋아하셔. 인수월님 죽었어. 상관없어. 상관없어요. 기가만 있으면 돼요, 우린. 간막 프로그램. 그거 제가 쓸 줄을 몰라가지고. 어디 쓸까? 까꾸. 여기까지 아닐 텐데, 여기 이쯤에서부터 그랬나요? 얘 어디 낑겨 있니?
얘 어디 바위에 낑겼던지 아니면 저기 저기 거시기 늪지대 거기 절벽에 걸려서 못 올라오고 있을 거예요. 여기는 아까 지났잖아. 기가 찾았어요? 예, 예, 디아님이 좀 데리고 와주시겠어요? 찾았답니다. 기가 찾았답니다. 육오사오, 육십오, 사십오. 늪지대 쪽에서 잃어버렸네. 와, 이제 어제부터 시작해서 어제 이 서버 처음 들어왔잖아요. 지금 이틀차 만에 기가노토 taming 했는데 어저께는 개구리 taming 하다가 완전 생쇼했고 오늘은 기가노토 하다가 기가노토 처음부터 끝까지 코미디만 하고 있네요. 삽질의 끝판왕 십일일 티비. 우선 집에 가서 얘를 빨딱 곤두세워 놓읍시다. 보기 좋게. 아, 저거를 저기 땡초님네 집. 우리 집 말고 땡초님네 집. 뭐 절벽가에 딱 세워놓을까요? 딱 보이게? 못 건들게? 이쯤에서 잃어버린 것 같아. 저기서 저 절벽을 못 올라온 것 같아요. 그렇겠죠. 제 추리가 맞을 거예요. 제 명탐정 코난 좀 많이 봤거든요. 제 추리가 맞을 겁니다. 네, 지금 디아님께서 애 데리고 가고 있으시고요. 여기 뭐 절벽이 연속으로 두 개요? 잃어버릴만 했죠. 저기 기가 있네. 기가 여기 있죠? 애 지쳤나요? 여기도 낑겼네. 지금 저 죽으려고 하고요. 먹을 게 없다. 얘가 지금 어디 낑겼어? 뭐야, 벌써 갔어? <laughs> 벌써 갔어? 와, 진짜 빠르다, 기가. 와. 아, 긍정사랑님을 빡치게 하라는 게 아니라요. 빡치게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기가노토 빡치게 하지 말라고요. 여기 또 낑겼죠? 여기로 천천히 와, 기가야. 여기로 와, 너 할 수 있어. 오케이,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천천히 오라고. 고개 대, 숙이지 말어. 걸리적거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사채님 지금 방송 키셨나요? 야, 이씨, 낑기잖아! 아, 요 기가가 빡치면은 타고 있던 주인도 물어 뜯어요. 낙댐을 입으면, 데미지를 입으면. 그래서 빡치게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네, 카르마님 어서오세요. 볼일 다 끝나셨나요? 우리 집이 저쪽인가? 아우, 얘 너무 빨라. 여기 파이어들은 뭐야? 저기 아래가 우리 집. 요 산 넘어서가 우리 집. 아우, 얘 너무 빨라가지고 자꾸 낑겨. 높이 올라가, 높이 올라가. 구름업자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구름업자님. 우리 집이 어디였어? 우리 집 어딘가요? 이쯤 어딘데? 야, 이거 한동안 땅으로만 공룡 타고 댕기다가 오랜만에 나르니까 또 감이 안 오네요? 지금 저희가 이번 서버는 더 이상 부족님들 아무도 안 받기로 했습니다. 지금 부족원이 너무 많아요. 미치겠어요. 야, 낑기지마, 낑기지마, 낑기지마. 저기가 화이트. 아, 저쪽이잖아. 한 바퀴 돌았잖아. 이제 돌집은 터는 거 일도 아니죠. 우리 집 여기. 야, 드디어 집에 왔네요. 식물털에 다 자랐죠? 아씨! 기가야. 다산의 상징. 빨딱 곤두선 식물털에. 아우, 징그럽게 생겼어. 흉측해. 멋지죠? 드디어 기가가 taming이 끝났네요. 간신히 했네요. 지켜봐주신 여러분들 덕분이십니다. 우리 부족님들도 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감사합니다.